이 사신 지 얼마나 되셨죠? 지금 이 년이요.
이제 이 년. 정말 딱 이 년. 우리 일 년에 이만씩 무조건 다.
아,
그러더라고, 진짜.
네. 그 이 년 동안 사만 킬로 정도.
아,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건가?
네.
아, 그렇구나.
이 년 동안 사만 킬로 타신 좀 소감은 좀 어떠세요?
종합적으로 얘기해야 되는 거죠? 나 지금 갑자기 반말에서 존댓말로 넘어갔어.
종합적으로 일단요. 네.
<laughs> 사실, 어, 업계에서 친한 후배니까 <laughs> 반말로 얘기하다가 갑자기 촬영되니까, 아, 이게, 아, 카메라 경쟁증이 여기서도 생기는구나.
<laughs> 편하겠어요. 예. 네. 네. 네, 네. 네. 그럼요.
<laughs>
긴장하거든요, 사람들이. 이게, 예.
아, 일단, 이제, 어, 저희가 아이들이 세 명이고, 제 성격에 집에서 주말에 못 있어요.
네.
저기 자주 놀러 다녀서 일 년에 이만쯤 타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이 차에 대해서 평가라고 해야 되나?
네.
느낌점을 얘기하면 가장 장점은 커요.
예. 네.
큽니다. 그냥.
어,
얘를 이십 년 십이월에 받았거든요. 그 첫 해에는 백 퍼센트 피해 사고가 네 번 있었어요. 그러니까 자꾸 뒤에서 누가 봤더라고.
예.
그것도 그래서 그 중에 한 번은 엑스파이브를 받았는데 그 차하고 이 차하고 그냥 비교하면 <laughs> 엑스파이브는 에코모드로 놓고 <laughs> 밟아도 어 이게 에코모드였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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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상황인데 얘는 스포츠 모드로 놓고 밟아도 그 차로 따지면 S모드인가?
네.
이런 좀 <laughs> 느낌이에요. 패밀리 차로는 정말 좋다.
네.
그러니까 이 차를 타고 나서는 어, 도로 지방의 고속도로를 가도 크루즈를 놓고 그냥 놔둬요.
네.
그냥 핸들만 잡고 있고 어, 마치 공부하듯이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네. 네.
졸라 그러면 얘가 삐삐거려서 졸지도 못하겠고, 그게 가장 큰 단점, 예, 장점.
네. 어,
편하긴 해요. 아무 생각 없이 가족과 함께 어디 간다.
음,
이런 건 참 편한 점이고요.
네.
단점은 많이 졸려요. 아, 의자도 좀 솔직히 단점이에요.
네.
두 시간쯤 운전하면 엉덩이 되게 불편해. 제가 마른 사람도 아닌데 의자가 편하다는 느낌은 못 받았어요.
지금.
엉덩이가 쑤셔요. 저는 제 느낌에는. 통상 운전을 이렇게 크루즈를 안 하고 브레이크와 이걸 밟으면 쭉 뻗고 있잖아요. 그러면 허벅지 이쪽이 무게중심이 가가지고, 어, 엉덩이에 무게중심이 안 가는 것 같은데 얘는 그냥 솔직히 고속 운전할 때 이러고 있어요.
네.
그냥 거의 엑셀 밟을 일도 없고, 왜냐면 달릴 생각 자체를 안 하니까.
어, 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막 쏘는 사람들 보면은 되게 불안한데?
네. 네.
그러니까 맨 처음에 저도 샀을 때 얘의 성능을 알아봐야 되니까 딱 한 번을 굉장히 많이 밟아봤어요. 어디까지 가는지 보자 그러고 백오십 넘어가면 불안해지기 시작하고 백육십 넘어가면 약간 떨리는 느낌이 났-, 났었고, 그걸 하고 나서 옆에서 자고 있던 아내도 눈 뜨더니 왜 그래? 아, 한 번만 해보려고.
네.
어디까지 되는지 한 번만 해보려고 해놓고 그 다음부터는 고속을 가도 웬만하면 제한속도 거기에 그냥 맞춰놓고 그냥 크루즈로 갑니다.
네. 네. 그 이 년 전으로 돌아가신다고 하면 어떤 차를 좀 이렇게 사시고 싶으세요?
납작한 거예요.
납작한 거.
개인적으로 차는 잘 나가고 드라이브를 하는 게 몰랐는데 재밌더라고요. 어쨌거나 운전하는 재미를 느껴봤으니 자, 재밌구나 했는데, 그거를 느끼고 아내가 차 바꾸자 그래서 이제 애들이 세 명이고 세단으로는 불가능해요.
네. 아, 그쵸.
네, 그 장거리 여행을 갔다 오면은 특히 첫째가 되게 불편해하니까, 네, 세단에서.
예. 세단에서 그때. 예. 예.
그러니까 이 차는 다 개별 좌석이니까.
네.
그리고 구인용이죠. 구인용인데 사실상 사열을 여는 일은 가끔 이벤트로 어, 내가 운동하고 싶을 때 이럴 때 여는 것 빼고 없어요.
음, 음. 네, 네. 어, 어.
그러니까 아예 안 열어요.
카니발이 또 연비가 썩 좋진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어, 예,
왜냐, 왜냐, 안 밟으니까요. 진짜 앞에 차가 너무 답답할 때, 그럴 때 잠깐 밟으면 백 킬로미터가 넘어가면은 연비가 확 나빠져요.
네, 예, 네,
진짜 눈에 띄게 나빠져요. 근데 백 킬로미터가 안 되면, 백 킬로미터 미만이면 연비가 꽤나 괜찮아요.
네, 예,
그러니까 우리는 시내 주행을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거의 대부분 어딘가 갔다 오는 건데 멀리. 그러니까 고속 탈 일 되게 많고, 그리고 고속도로를 탄다고 해도 그렇게 밟지도 않고, 어, 그냥 멀리 천천히 가니까 연비는 만족스러워요.
음, 음,
솔직히. 어, 이렇게 큰 차가 연비가 총평은 만족스럽다.
예.
왜냐면 아까 아빠잖아요.
공간이 있으니까. 예, 예,
진짜 그냥 아빠로서 <laughs> 패밀리차는 좋다.
네, 네, 예,
그리고 진짜 가끔, 그러니까 일단 다섯 명이고 한 명만 더 태우면 고속도로 버스 전용 타선을 탈 수 있으니까 그거는 희열을 느껴요.
네, 네, 어,
그래서 여행 가는 데가 대부분 경부를 타거나 고속도로를 타려고 노력을 하죠.
음.
여행지 자체도 버스 전용 차선이 있는 곳이면은 일단 플러스 일 점이 돼요.
그러니까 그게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 차를 이제 한 대로 이제 운행하신 분들은 이걸 출퇴근용으로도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만약 이걸 서울 시내로 출퇴근한다고 하면 연비나 주차 이런 부분들이 되게 걱정이 될 텐데 좀 어때, 어때요?
음, 걱정돼요.
출퇴근으로 추천하실 만한가요, 이 차를?
아니요, 저는 별로예요. 서울 쪽에서는. 그러니까 서울이나 이렇게 도심지 쪽에서는 일단 큰 건데 단점도 큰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주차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예.
라고 하는데 못 하는 데가 상당히 있어요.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어, 뭐죠? 이렇게, 이렇게 주차하는 거? 그러니까 가변차로 같은데, 예, 그냥 옆에 사이드 쪽에서 되는 차를 할 때 한 대가 분명히 빠져나간 자리예요.
그, 네. 사이드도, 예, 예. 네, 네, 예.
그럼 거기에 댈 수 있잖아요, 통상.
그쵸? 예,
근데 그렇게 해서, 어, 될 수 있겠는데, 그럼 열심히 해도 도저히 각이 안 나올 때가 더러 있어요.
네. 어, 어, 음.
그 정도로 크긴 해요.
그 도심 연비도 좀 궁금해요, 진짜.
다닐 때 보면 절대 높진 않아요.
그쵸?
예.
예. 우리 장거리 가- 가고 막 이럴 때가 좀 이렇게, 네, 네,
그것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도 궁금하니까 해보면, 그리고 그때 이제 백이 넘어가면 어느 정도 연비가 나와 이렇게 해보면 진짜 눈에 띄게 확 줄어요.
네, 네. 아,
그러니까 그냥 팔십에서 백 놓고 <laughs> 진짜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게 가장 큰 장점.
네, 네, <laughs> 네. 아하,
이제 이게 밟으면 불안하니까 밟을 생각도 아예 안 하게 되고요.
네,
언젠가 가겠지.
네,
예, 너 노래를 부르고 싶은데 언젠간 가겠지. <laughs> 쪽으로 그냥 천천히 기다리면 어 돼요.
네, 네.
그런 용도로 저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알, 네.
아니 근데 자꾸 이게 평가 절하하는 것 같은데 총평은 만족이에요.
네. 아, 조금 만족인데.
음, 총평은 만족이에요. 그러니까 패밀리카로서는 아 괜찮구나.
네. 네. 예.
근데 운전하는 재미는 일단 없다.
네.
어, 크다. 큰 게 장점이자 단점이다.
네. 네.
예.
네. 여자가 운전하기에는?
저희 아내가 굉장히 운전을 잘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여자치고 공간 제어 능력 굉장히 좋고.
아, 예, 예. 네. 네.
근데 그 전에 차를 운전할 때는 보통 번갈아 가면서 했는데 지금은 일방적으로 합니다. 굉장히 많은 걸 의미하죠.
예. 예. 알- 알겠습니다. 예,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실 분 있으신가요?
어, 좋은 것들이 일단 운전 편의 장치가 되게 많아서 놀랄 때도 있지만 그 놀래는 게 옆에서 과학 오호기 같은 것들이 확 지나갈 때 얘가 알아서 그 방어를 해주는 게 없진 않아요.
네. 네. 음. 네. 네. 네.
물론 그 저도 이제 그 컨텐츠를 보거나 영상을 보거나 이래서 그 전기차 테슬라 테슬라가 워낙 그런 게 잘 발달돼 있다고는 하지만 얘도 가끔 이렇게 그 돌발적인 상황에 대해서 대처를 해요.
네. 네. 음.
그런 거는 놀래기도 해요. 왜냐면 예상치 못했던, 난 전혀 보고 있었는데 얘가 갑자기 삐삐거리면 알라 이 새끼야 <laughs> 속으로 이렇게 생각도 하지만 그 그래도 어쨌건 장점이고 사고를 방지하는 것 차원에서 장점이고 단점은 그런 게 너무 많아요.
음. 음. 네네. 네. 음. 네. 아, 아, 아.
되게 자주 그래요. 그건 약간 불편할 정도로 자주 그래요.
음.
그러니까 고속 운전을 할 때 아까 말씀 계속 말씀드렸지만 저는 밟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음. 네.
그럼 그냥 그리고 정말 이러고 가만히 있어요.
네.
그러면 잡고 힘 빼고 있잖아요. 얘가 조금 있으면 삐삐거려요.
음.
운전대 잡으라고.
음.
그럼 속으로 이러죠. 잡고 있다. 오빠한테 뭐라 그러지 말아라. 그러죠.
아, 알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